전라북도 군산시 월명체육관에서는 십일 일 선수 및 관계자 이천육백이십일 명이 참여한 가운데 전라북도 장애인 체육대회의 막이 올랐습니다. 십일 일부터 십이 일까지 이 일간 열리는 이천십육 전라북도 장애인 체육대회에서는 도내 열네 개 시군이 참가해 총 스무 가지의 종목을 가지고 총 천육백이십칠 명의 장애인 선수들이 그동안 쌓아왔던 실력을 겨루게 됩니다. 종목별 경기는 월명종합경기장을 포함해 월명테니스장, 교육문화회관, 월명체육관 등에서 진행되며 군산시는 이번 대회를 통해 장애인들이 나도 할 수 있다라는 확고한 자신감을 갖게 할 계획입니다.
장애는 있어도 장애인은 없는 전라북도를 만들기 위해서 힘껏 뛰겠습니다. 오늘 자긍심을 가지고 실력 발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한편 이날 김승수 전주시장은 월명종합경기장을 찾아 전주시 선수들에게 따뜻한 격려와 함께 경기 중 안전사고와 관련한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즐겁게 화합하면서 마음도 다 푸시고 스트레스도 해소하시고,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눈, 눈곱만큼 다치는 분 없이 그렇게 건강하게 잘 오늘 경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전주시 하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전주시!
군산 월명종합경기장에서 K-LAN 유희광입니다.